교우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칠월 이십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어, 오늘은 어, 마가렛이라고 하는 순교자를 기리는 축일입니다. 이제 오늘 화요일이죠. 그래서 오늘은 기도서 백칠십구 쪽에 있는 간략한 기도예식으로 성무일과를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오늘 마가렛 순교자를 기리는 축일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거룩한 순교자 마가렛에게 은총과 힘을 주시어 고난을 이기고 죽기까지 충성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성인을 기념하는 우리로 하여금 충성을 다하여 주님을 증언하며 그와 함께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시편을 사십칠 편으로 하겠습니다. 기도서 육백십칠 쪽 사십칠 편으로 하겠습니다. 너희 만백성아 손뼉을 쳐라. 기쁜 소리 드높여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주님은 지존하시고 지엄하시다. 온 누리의 크신 임금이시다.
우리 앞에 만민을 무릎 꿇리시고 문민족을 우리 발 아래 두셨다.
당신의 사랑 야곱의 자랑거리 이 땅을 우리에게 손수 골라주셨다.
환호 소리 높은 중에 하느님 옥좌에 오르신다. 나팔 소리 나는 중에 주님 올라가신다.
찬미하여라. 하느님을 거룩한 시로 찬미하여라. 찬양하여라. 우리 왕을 거룩한 시로 찬양하여라.
하느님은 온 땅의 임금이시니 멋진 가락에 맞추어 찬양하여라.
하느님은 만방의 왕, 거룩한 옥좌에 앉으셨다.
세상의 통치자들을 한 손에 잡고 계신 끝없이 높으신 우리 하느님, 아브라함의 하느님께 문나라의 영수들이 그 백성과 더불어 모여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아직 군중에게 말씀하고 계실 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와 서서 예수와 말씀을 나눌 기회를 찾고 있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예수께 선생님, 선생님의 어머님과 형제분들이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시겠다고 밖에 서서 찾고 계십니다 하고 알려드렸다. 예수께서는 말을 전해준 사람에게 누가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냐 하고 물으셨다. 그리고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바로 이 사람들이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생활과 묵상 육십일 쪽에 있는 묵상 글을 같이 봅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놀라운 충격을 주십니다. 교회 안에서 그리고 복음의 기독교 공동체나 모임에서 친밀한 관계끼리 상호간에 형제 자매라는 호칭을 사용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가까운 교인들 간에는 마태 형제님, 마리아 자매님처럼 세례명을 사용하며 혈연관계가 아니지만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됨을 경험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새로운 관계를 강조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이다. 이 말씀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이성으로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성적으로 이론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마음이 담긴 실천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죄인으로 여겨지던 이들과 어울리고 그들을 용서하고 받아들이십니다. 이것 때문에 종교 지도자들과 마찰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이들과 과부들을 돌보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공동체에서 소외된 이들을 공동체 안으로 돌려보내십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기존의 관계에서 벗어나 새로운 관계를 형성해 가십니다.
관계 형성을 위해서는 이성과 마음에 담긴 실천이 중요합니다. 하느님의 뜻을 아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마음이 담긴 실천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함으로 예수님의 형제와 자매라는 가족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을 진정으로 실천하는 하루가 되기를 마음 모아봅니다. 잠시 묵상합니다. 기도서 백팔십 쪽 사도신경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대도를 드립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피조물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온 인류를 구원하여 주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벌써 일 년 넘게 온 세상을 휘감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는 저희를 도우시어 이 팬데믹으로부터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힘을 주소서. 모든 백신과 치료제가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안전하고 효능이 있는 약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부유한 나라나 가난한 나라나 부자나 가난한이나 모두가 다 하느님 안에서 한 몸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해 주소서.
착한 목자이신 주님, 저희들에게 힘과 생기를 주셔서 이 세상을 다시 일으키게 하소서. 하늘과 땅과 바다 그리고 그 안에 사는 무생명들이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느님의 창조 세계를 더 맑고 깨끗하게 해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어, 성생마을 어, 도시재개발 사업이 어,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도 좋은 일이 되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좋은 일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느님, 주께서는 교회 공동체를 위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우리에게 진리와 사랑의 빛을 더하여 주시고 새 생명의 힘을 주시어 주님을 온전히 섬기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구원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선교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소서. 또한 성직자와 신자들이 한 마음과 한 믿음으로 거룩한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어, 기후 위기 때문에 어, 세계 곳곳이 그 자연재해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하느님의 창조 질서를 잘 지키고 보존해서 아름다운 지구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창조주 하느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이를 돌보라 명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어 어리석은 욕심으로 자연과 환경을 파괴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가난하고 소외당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히 코로나 때문에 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전능하시고 지극히 자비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가난하고 소외당한 모든 사람들을 항상 기억하라 하셨나이다.
구하오니 가정이 없는 사람들, 궁핍한 사람들, 노인들과 병든 사람들, 그리고 아무도 돌보아줄 사람이 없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자비를 베푸소서. 그들을 도우시어 몸과 정신의 상처를 낫게 하시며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원로 어르신들, 또 병중에 계신 분들, 김월순, 이순자, 정재숙, 형옥남, 명정희, 정정희, 박수현, 라원식, 노원석, 최성근, 유은숙, 이기순, 김승만, 김원경, 서연호, 유상현, 송건순, 김영진, 김원호, 송주한, 김상훈, 곽영희, 서성분, 김상진, 이재원, 강호숙, 그리고 군 복무 중인 김상범, 정민혁, 박상현, 또 교회 미래 세대들 윤담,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영, 구본석, 박혜준, 류정하, 이채령, 박솔, 박찬, 류선하, 김진경, 이병찬, 김상훈, 박시현, 이예은, 이인혁, 이현정, 박수현, 박연수, 김규리, 김태현, 라현철, 라현주, 라현수, 모준석, 모진석, 우리 교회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원히 찬미 받으실 하느님, 주님께서는 사람이 되신 성자 예수를 한 가정의 일원으로 살게 하시고 그 속에서 사람들의 기쁨과 슬픔을 맛보게 하셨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모든 가정을 축복하시고 주님의 천사를 명하여 지켜주시며 늘 화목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소중한 보금자리가 되게 하소서. 함께 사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성숙하게 하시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가족이 되게 하소서. 또한 언제나 건강한 몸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어 평화와 안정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기도서 백팔십일 쪽 주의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네, 어, 교우님들 어, 평안히 잘 지내고 계시지요? 아, 우리가 주일에 만날 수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어, 그래도 여러분들 하느님께서 우리 교우님들과 늘 함께 동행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잘 지내시고요. 어, 몹시 더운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십시오. 또 어, 코로나가 계속 어, 진행 중인데 여러분들 개인 위생 또 방역 수칙 잘 지키시면서 어, 건강하게 지내십시오. 내일은 어, 수요일이지만 감사성찬례를 드리지 못합니다. 오전 열 시에 어, 사목단 아침 성무일과 드리도록 하고요. 어, 내일 밤 아홉 시에는 온라인으로 함께 또 기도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